시편 37편 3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보고 인내하며 기다리라. 그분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라. 그러면 때가 되면 그분이 너를 높이시고 모든 복으로 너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오늘은 꾸준히 걸어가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기다리는 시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목적지에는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은 여정 자체에 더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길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기다림과 인내는 과정의 일부가 됩니다. 기다리는 시간에도 신실함을 지킬 때, 오래 걸린다고 불평하지 않을 때, 문이 닫혔다고 낙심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며 그분을 영화롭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억지로 일을 만들어낼 필요도 없고, 사람들을 조종하거나 문을 억지로 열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리를 주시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영향력을 주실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뒤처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당신에게 주실 복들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러니 계속 꾸준히 걸어가십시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해하든 이해하지 못하든 기다리는 시간에도 목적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인내하며 신실하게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임을 신뢰하게 하소서. 저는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 자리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모든 복을 이미 예비해 두셨음을 믿습니다. 아멘.